반갑습니다, 여러분. 하은아빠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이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일부 코인들이 산발적으로 시세를 내고 있지만 우리가 한번 경험했던 그런 불장의 흐름은 아니죠. 이제 올해의 절반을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 밝았습니다. 우리 코인 시장은 하반기에 어떤 움직임을 보이게 될지 지금부터 듣기만 해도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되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채널 고정! 에스이씨는 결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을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신청서의 명확성과 설명이 부족하다는 게 이유였는데요. 자산운용사 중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블랙록이 신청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 승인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 많았음에도 결국은 허가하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는 지금까지 블랙록을 포함한 현물 이티에프 신청 열세 건을 모두 거부했고 아마 이번 리플 소송의 결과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승인을 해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은 아주 저평가된 상태라는 걸 이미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소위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워낙 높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지 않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더리움과 반대로 리플은 빠른 전송 속도와 안정성, 그리고 저렴한 수수료가 장점이기 때문에 정보와 가치의 전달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미래 가치적으로 또 네트워크적으로 지금 우리 리플이 너무 좋은 코인이고 저평가된 코인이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인데 왜 이렇게 답답하게 움직이고 있는 걸까요? 결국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그만큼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이번 소송의 쟁점은 결국 정책적인 어떤 규제 장치를 새롭게 보완하고 신설한다기보다 에스이씨의 정치적인 막무가내식 제소를 통해 코인 시장을 얼어붙게 만들고 더 많은 월가의 전통적인 금융 세력들이 코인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열어주기 위해서 시간을 벌고 있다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맞아요. 리플 정말 좋은 코인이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안 움직이고 버벅거리고 있으니까 정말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도 제가 지금 짧게나마 오늘 리플의 움직임을 같이 한번 보자면 여기 거래가 터지기 전에 만들어진 저점에서부터 상승 방향으로 이어진 이 추세라는 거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요. 추세라는 건 하나의 방향성을 이야기한다고 할 수 있고 한번 정해진 방향성을 유지하고 움직이려는 성질을 갖기 때문에 추세의 하단에 접근해 있다는 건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들 다 살 때 우르르 몰려가서 같이 사고 남들 다 팔 때 우르르 몰려가서 같이 팔면 매매를 계속 남들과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세력한테 이용만 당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리플은 지금 물량을 늘리기 나쁘지 않은 포지션에 있다는 이야기고요. 지금 사실 시장에서 리플만큼 장기적으로 또 가치적으로 좋은 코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문제는 바로 이 시간이라는 거죠. 무작정 사놓고 기다리자, 들여다보면서 기다리자, 이게 아니라 이 변화량에 따라서 물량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면서 대응해 나가는 게 중요한 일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회사 일에 매일 바쁘고 공부할 시간도 없다 보니 어떻습니까? 지나고 나면 아, 여기서 조금 더 샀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조금 팔았어야 되는데 하시잖아요. 그런 일 없도록, 여러분 더 이상 놓치지 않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방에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부방 함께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이쪽으로 간단하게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타점도 같이 봐드릴 거고, 여러분 어려워하시는 내용들도 다 설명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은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다 알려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하나는 바로 이 빨간 선입니다. 이 빨간 선 닿은 자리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가 매일 기다리는 거 저점 매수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해야 같은 시드를 넣어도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호가 하나까지는 아니더라도 최대한 저점에 가까운 위치에서 매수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지금 스토리지도 한번 같이 볼까요? 어떻습니까? 빨간 선에 닿으면 튀어 오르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지표는 어려운 것도 아니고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업비트 화면에서 그냥 여기 추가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것만 알려드리면 여러분 모두 누구한테 의지하지 않아도 스스로 저점을 확인하고 매매할 수 있는 전업 투자자의 기법을 배워 가시는 겁니다. 제가 이 지표 오늘 다 공짜로 전해드릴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 저한테 문자 남기세요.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이쪽으로 간단하게 두 글자만 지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보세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지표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우리 공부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빨간 선에 매수해서 지금 수익 얼마입니까, 여러분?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캐시는 백칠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근데 여러분은 왜 보고만 있냐고요. 문자 보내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에요. 망설이다 이렇게 날려버린 수익 아깝지 않으세요? 앞으로도 이런 게 몇 개나 더 나올지 모른다고요, 여러분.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 빨간 선에 다 있기 때문에 걸리는 족족 튀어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남기시고 이거 어떻게 추가하는지도 제가 다 설명드릴 거니까 여러분도 빨리 이거 추가하셔서 수익 더 많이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나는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다. 하은 아빠가 알려주는 것도 좋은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진짜 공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책도 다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서점에서 정가 만 팔천 원에 판매하는 책인데 이거 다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 책 진짜 너무 설명이 잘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한테도 복습하기 너무 좋은 책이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정말 꼭 필요한 내용들만 가득 채워져 있으니까 여러분도 빨리 공일공 사육육팔 구구오이 이쪽으로 문자 하나 남기시고 바로 모든 선물 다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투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거든요. 리플 지금부터 오른다 숫자 삼 번, 리플 아니다 조금 더 내렸다가 올라갈 거다 문자로 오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투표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딱 오십 분만 추첨해서 빨간 선도 드릴 거고 책도 드릴 거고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세력 매집 끝난 종목 이것도 여러분들 다 공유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도 이벤트 당첨에 도전하셔서 더 많은 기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